이천이십사 대한민국 U 십팔 여자배구 대표팀을 소개합니다. 감독 김의성, 넘버원 캡틴 박여름, 넘버투 아포짓 스파이커 박서윤, 넘버 식스 아웃사이드 히터 김지윤, 넘버 세븐 아웃사이더 히터 정가영, 넘버 일레븐 미들브로커 하예지, 넘버 십오 세터 반예빈, 넘버 십육 리베로 정솔민, 넘버 십칠 아포짓 스파이커 유다은, 넘버 십팔 리베로 양다영, 넘버 십구 미들브로커 정아림, 넘버 이십 세터 최윤영, 넘버 이십이 아웃사이드 히터 박윤서, 코치 허진석, 전력 분석 정유나, 트레이너 김민경, 매니저 김서현, 심판 주미경, 팀닥터 정용준. 대한민국 U 십팔 여자배구 대표팀을 응원합니다.
빙고맨 유튜브.
너네 중간에 멈출 그 모른다고 이상한 거 하고 있으면 섭섭할 거야. 그럼 여름이는 못 보는 거야. 일 분씩 들어갈 거야. 준비, 준비. 준비, 고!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지금 손에 땀이 나요. 어, 어. 약간 W 만든다 생각으로. 좋다. 어깨 아파. 아니, 이렇게 왜 이렇게 길어?
지금 이제 하는 프로그램 어떤 프로그램이에요?
애들 그 트레이너 선생님께서 서킷 트레이닝 하고 있어요. 지금 인원수가 열두 명이거든요.
네.
그래서 딱 열두 개 맞춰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국제대회 나가니까 체력이 되게 중요하겠더라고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아, 매니저세요? 아, 그 분석까지?
네네.
아.
안녕하세요.
오, 선수 말 잘 들어요?
어, 그럼요.
안 듣는 것 같은데?
최고예요. 아니요, 진짜 잘 들어요.
<laughs> 아니, 아직 일정표가 홈페이지가 아직 안 열렸더라고요.
일요일부터 경기 시작이잖아요.
예, 예.
그래서 오후 세 시마다 이제 경기 일정은 나와 있고, 세 개는.
네. 빙고에 처음 나오는 것 같은데, 이렇게 나오는 거, 그치?
네.
경기 영상 찍었는데 이번에 봤어?
네, 봤어요. 네.
쇼츠 만든 거?
네.
아, 멋있었어. 아, 축하해, 대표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인터뷰를 할 거고 한 명은 프로필 찍을 거야, 사진을.
일단 요거에서부터 할까? 응? 어. 공 들고? 어, 그렇지. 그쪽을 봐야지 우리 조명을 보거든. 응? 어?
선생님,
여기 보시고 하나 둘, 하나 둘.
뭐? 응? 어떤 건지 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팔을 너무 오므리니까, 어?
음.
어, 조, 조금 더.
<laughs> 저는 이번 대회 서브를 목적으로 가는 꼭 티켓 따올게요.
요건 얼굴 가려서 힘들고,
아, 그리고
네.
그다음에 이렇게 있는 거.
이렇게
아니, 몸은 가 있고 고개만, 고개만.
떨려.
야, 아무것도 아니야.
음, 인사 한번 해줘.
안녕하세요.
다영이?
네. 아림이.
아림이? 아, 둘 다 목포구나.
네.
아, 목포 두 명이 왔네. 어. 아림이는 그 포지션이 뭐야? 아, 아 센터고 리베로.
저 리베로요.
오. 아, 그럼 이번 리베로 두 명 가는구나.
네.
오, 좋아. 짧게 지나갈 거야, 짧게.
되게 멋있게 나왔어요.
아, 표정이 좋아. 그 다음에 포지션 들어가서 찍을게요.
어, 살았어요. 어, 살았어.
다 맞는 거야.
어, 언니 왜? 네,
감독님 한번 보여주세요.
짠.
<laughs> 다 선물 주는 거예요. 어, 그럼요. 그 숙소 방에 붙여놓더라고요. 그러면 방에 몇 호인지 너무 쉽게 찾더라고요. 예, 예, 예.
그렇게 되겠네. 웃고 살짝 웃자. 오케이.
안녕하세요, 빙고맨입니다. 제가 내일 이제 유십팔 여자배구 대표팀 훈련장 방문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지금 시간이 밤 열한 시 사십오 분인데 이제 준비를 하려고 해요. 스티커 십 종을 선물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대표팀 옷을 입은 따로, 이번에 새로 나온 토스하는 따로, 귀엽죠? 스파이크 따로, 캐리어 따로, 리시브 따로, 서브 따로, 볼을 뚫고 나오는 따로인데요. 이거는 스탑볼, molten볼, 미카사볼. 제가 이번에 임영웅 콘서트 사회를 봤잖아요. 그때 만들었던 임영웅 스트 따로까지 선물로 총 십 종을 드려볼까 합니다. 따로 키링을 만들었어요. 스파이크 따로, 토스 하나 따로, 리시브 하나 따로, 선수들 하나씩 랜덤으로 넣어줄 예정입니다.
다 주고 싶지만 키링 단가가 비싸요. <laughs> 혹시 저희 키링도 또 판매를 하려고 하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어, 추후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선물은 짜잔, 태극기 손수건입니다. 어, 그리고 지금 영상에는 없는데 지금 디자인모로, 그 따로를 만든 디자인모로의 이희성 디자이너가 저희가 급하게 좀 하다 보니까 손수 제작을 하고 있어요. 배지도 몇 개 만들어서 온다고 해요. 이번에는 태극기 배지를 안 하고 저희가 좀 따로 배지로 귀엽게 하려고 하고 있고, 어, 선수 개인 현수막, 대형 응원 현수막, 그리고 태극기까지 이렇게 전달을 할 겁니다. 제가 이번에 두 군데 대회를 간다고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유월 달에 있는 유십팔 여자 배구 그 아시아 선수권 태국에서 열리는 데를 갈 거고요. 칠월 달에는 유이십 남자 배구 아시아 선수권 인도네시아에서 하는 걸 갈 거예요. 아무래도 두 군데나 가다 보니까 어, 좀 더 여러분들 도움이 필요합니다. 어, 제가 후원 모금하는 정보 남길 테니까 혹시 어, 마음 있으신 분들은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나 그러면 엽서랑 배지까지 좀 넣어가지고 좀 더 풍성하게 채우겠습니다. 열여덟, 열아홉. 아, 이렇게 포장을 해가지고 선수 열두 명과 이제 감독님, 코치님, 스태프들 해가지고 열아홉 개 정도를 만들었고요.
엽서가 왜 오늘 안 왔을까? 왜 안 왔지? 왔어야 했는데. 왜?
아, 엽서가 왔어요. 음. 우와, 밑에도 있어? 우와, 도련님, 도련님, 김밥! 우와, 건방대, 연윤놀이 미쳤다. 아, 코리아 썸머. 우와, 이거 포스팅 너무 예쁘다. 역시 디자인은 <laughs>
뭐라?
대표님, 화이팅!
파이팅!
이따가 다 내려오면은 다 인터뷰 끝나면 여기 우리 따로 엄마야, 따로 만드신 분이 디자이너님이 여기 스티커랑 키링이랑 엽서랑 뒤에는 태극기 손수건 이렇게 직접 주세요.
와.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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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다.
그래서 다 갖지 말고 그 국제대회 나가면은 다른 나라 선수들도 교환도 해주고.
네.
음.
이거 이거 인스타 스토리 다 올려줘.
네.
인스타 스토리 다 올려줘. 어, 당연히 다, 다, 다 있습니다. 다 있어요. 다 있어요. 다 있어요. 다 있어요. 빙고맨 유튜브.